안녕하세요. 서울시스터즈 안태양입니다. 현재 지금 서울시스터즈와 푸드컬처 랩을 운영하고 있고요. 서울시스터즈 같은 경우는 푸드 컨텐츠뿐만이 아니라 한국에 있는 컨텐츠들을 가지고 해외에 알리는 역할을 하려고 플랫폼의 역할을 하고 있고요. 푸드컬처 랩 같은 경우는 한국에 있는 다양한 브랜드들을 해외 진출하는 데 도와드리고 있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건데, 저는 취업을 해서 회사 생활을 몇 년 정도 하시는 것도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많은 인적 네트워크도 쌓을 수 있고, 그리고 여러 가지 경험을 할 수 있어서 저 또한 중간에 회사를 다니면서 저만의 스스로에게 레벨업을 할 수 있었던 것 같고, 스스로를 돌아볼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되었던 것 같아요. 창업이라는 것이 좋은 것만 있는 게 아니라 어렵고 힘든 부분도 많기 때문에 준비를 좀 잘 하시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하고요. 앞으로 창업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 공부와 준비를 통해 더 많은 자신들이 원하는 좋은 결과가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.